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경호처는 오늘은 관저 주변을 요새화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진입도로 주변엔 철조망이 설치됐습니다.
오늘 한남동 관저 입구 모습입니다. 버스 한 대가 철문 앞을 가로막고 있고 철문 뒤편에는 버스가 세로 방향으로 나란히 세 대, 그 뒤로 다시 가로로 한 대가 더 있습니다. 버스 다섯 대가 철문을 겹겹이 둘러싼 모양새입니다. 지난 3일엔 경호처가 철문 뒤편에 버스 한 대만 놓고 막았는데 1차 저지선인 철문을 보강한 겁니다. 지난 3일 체포영장 집행 시도 때에는 철문을 손으로 밀어 젖힌 뒤 비교적 쉽게 이곳을 통과했습니다. 경호처는 2차 저지선도 보강했습니다. 어제부터 관저 진입도로 주변에 원형 철조망을 설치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몸싸움까지 벌이며 경호처가 진입을 막았던 지점 부근입니다. 당시 공수처와 경찰은 경호처에 막히자 산길로 돌아가며 약 30분 만에 뚫었습니다. 이번에는 산길로도 가지 못하게 철조망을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병으로 전락했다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체포영장 집행을 다시 한번 막겠다는 의지를 경호처가 드러낸 셈입니다. 경호처는 2차 체포 시도에 대비해 약 200명 정도였던 자체 인력도 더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